아침에 짜파게티 하나 먹고 양심상 야채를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먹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곽튜브 보면서 지금 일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laughs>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아이고 오늘은 덥네요. 제가 명절이라고 다음 주에 이제 대구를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아빠 드릴 요 양말, 아버지 드릴 양말이랑 엄마 아빠 커플로 집에서 편안하게 입으시라고 요거 두 개 샀거든요. 요거는 보라색인데 엄마가 보라색을 좋아하셔서 요거랑 아빠는 주황색을 좋아하시는데 일단 요거 주황색은 없어가지고 요 노란색 샀거든요. 요거 커플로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아빠 가방 휘뚜루마뚜루 편안하게 잘. 엄마 스카프거든요. 제가 요 스카프 요걸로 좀 포장을 제가 조금 더 아주머니가 포장을 예쁘게 해주셨지만 요걸로 일단 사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날 버스 타고 오랜만에 내려가기로 했거든요. 갔다가 KTX 타고 올라오는데 다시 준비를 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고, 회사를 제대로 안 다니고 이래서 좀 용돈도 작년에는 제대로 못 드리고 이랬거든요. 그냥 미안해서 일단 이런 거 <laughs> 뇌물을 사가지고 갑니다. 갔다 오면 될 것 같고, 네, 일단 준비를 해가지고 아침 일찍 버스여가지고 거의 한 3시간 반, 4시간 여기서 나가는 것까지 해서 한 5시간 편도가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그렇게 해서 명절을 잘 보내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1월 한 달 동안 제가 면접 다닌 곳을 좀 정산하는 그런 날을 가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다이어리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5번. 이번 달에 면접을 5번은 본 것 같거든요. 지원은 사실 이번 달부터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고 어저께 면접 본 곳은 31일 날 결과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편이고요. 일단 이번 달은 5번 면접 본 걸로 정산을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올해부터는 좋아하던 책도 좀 읽고 부지런하게 좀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대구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내일 오전이나 짐을 좀 싸놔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사는 사람 같다, 사람.
그래. 정신이 한 개도 없구만.
<laughs>
있잖아. 사람 만나러도 안 가고 희한하게 좋다. 맨날 나가는 아가 안 나가. <laughs> 평 갈아야지. 대인지시 해야지. 딱 됐네.
대구공항 오랜만에 보네.
갖다 놔. 옆길이죠.
팔공산 케이블카 왔음. 팔공산 모형.
오늘 너무 조용하다.
오늘 손님이 없어.
다 안 들어가는 말.
아니, 아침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자.
네.
네.
내가 무거워서 괜찮나 봐.
컬, 컬, 조수 조정하잖아.
걱정되는데?
저 아저씨가 앉아서.
조정 안 할걸?
컴퓨터 조정실이잖아.
그래?
컴퓨터 조정실. 조수 다 보고 하거나.
무섭다. 내 쪽으로 좀 기울었다.
또, 에이, 아빠가 있는데 뭐 무서워.
내 쪽으로 좀, 엄마야!
언제 아빠가 있는데 뭐 무서워. 네 영화도 못 봤나?
으아, 무섭다. 으아, 무섭다.
눈이다. 좋다.
무섭다, 무섭다.
눈이다.
으아, 무섭다.
<laughs> 아이고, 무조건 뭐 무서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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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찔하다.
좋지. 에이, 약하고 자식은 됐나.
이거는 약한 거잖아, 케이블카가. 와, 무서워.
거제도랑 저런 데 가서 저 바다 위에 막 이거 촥 타야 되는.
고장나진 않겠지?
거제도는 뭐 어때?
안 돼요.
구출하 오는데 다.
안 돼요.
요 등산로 길이잖아, 이거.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요리 걸어가 올라가. 아까 아줌마하고 그거 있잖아. 요리 걸어 올라가려고 하잖아.
아.
요리 걸어 올라가는 길이 있다. 등산로.
아빠 무서워.
무섭습니다. 아빠가 있습니다. 오늘 그 아저씨도 못 걸어 올라가겠는데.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흑발로 무서운데.
무서울 거 전혀 없습니다. 좋습니다. 희한합니다. 멀리 한 우리 공주를 위해서 내가 여기까지 일부러 내가 희생하고 왔습니다.
아빠가 오고 싶어서 왔으면서.
아니나, 니도 낫지.
와,
아빠는 걸어서 온다 하니까.
와, 하늘 봐라.
예.
와, 멋있긴 멋있다.
어?
멋있긴 멋있다.
그래서 그래.
편안하게 뭐 겁날 게 뭐 있어.
응, 알았어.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갈게. 응. 떨어질까봐. 안녕. 안녕. <laughs> 빠이빠이 하더라. 아빠 이거 카메라 좀 봐봐.
걱정 안 해도 돼. 아, 좋습니다. 우리 최고, 대한민국 어서서 우리 최고 공주님 사랑합니다. 최고입니다.
응.
한참 갑니다.
인사 다 해준다.
아, 당연한 거지.
인사 다 해준다. 와, 난 좀 아찔하다, 아빠.
예. 저 편안하게, 마음을 굳게, 편안하게.
더 멋있겠다.
아, 눈이 너무 많이 녹았습니다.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저 또 가가지고, 큰 높은데, 그거는 눈이 많아요.
응. 응. 아, 그래?
그거까지 가면 되는데, 네 몸이 안 좋아서 못 가. 그거는 갈락하면 이거, 저거, 주도산 그거 있어야 돼.
스틱?
그거 있어야 돼.
미끄러울 것 같아.
일단은 그거는 포기. 일단 저 뒤에서 사진 몇 칸 찍고, 홀에 들어가서 뭐 하나 먹고 그러죠.
그래, 알았어. 아빠 덕분에 오늘 잘 구경 잘하네?
일단, 아닙니다. 이거는 구경하는 것도 아닙니다. 더 좋은 데도 많습니다. 아, 그래 한참 가네. 이제 반 조금 다 왔습니다. 자, 참, 사람 기술이 좋다, 그자?
응.
그 아저씨가 그 자기가 작업했다, 가자.
응. 아저씨도 뿌듯하겠다.
아주 그렇다지.
응. <laughs> 대구 사람들이 맞지?
응?
인사하면 다 받아줘.
아유, 당연한 거지.
딴 사람한테 하지 마, 부끄러워.
그러고 뭐부터 지금 뭐 언제 볼 게라고. <laughs> 수출하면 끝인데. 우리가 가서 볼 게 가지고 언제 갈지 모르는데. 아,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응, 이런 식으로.
이런 사람 없습니다.
사람이 많이는 없다, 오늘. 맞지, 아빠?
뭐고?
이제 햇빛 난다. 햇빛 나면 이거 눈 다 녹을까, 이거?
아니, 다 안 나가. 절대로 안 나가요.
안 나와. 그래? 아, 여기 음지라서?
그렇지. 아마 안 나가. 아, 또 이런 곳이 또 있네.
응, 멋있네.
아, 이제 막바지 힘을 내주세요.
아, 처음에는 긴장돼서 풍경을 제대로 못 봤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저, 무서워. 아빠가 옆에 있는데 뭘 무서워.
내려갈 때는 좀 더 자세히 봐야겠다.
요 뒤에서 보면 되지. 뒤로 이렇게 보면.
우와, 씨, 무섭다.
뒤에서 보면 되지. 뒤에 보세요.
아,
저 밑에 있습니다.
잘 못 보겠다, 무서워서.
아유, 보면 되지요.
엄청 올라간다, 이.
아, 멋있다. 와, 뒤에 눈 많다.
우와. 힐링 나에게 주는 선물. 요 글자 보이지?
아, 와, 멋있다.
나에게 주는 선물.
잘 왔습니다. 오늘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우와.
아, 좋습니다.
아빠 이거 처음 타보지? 아빠도.
알지?
아니라.
하지. 뭐 좋다. 여는 사람도 없습니다. 장사 안 될 마음이다. 내리면 됩니다. 문 열리면 자동으로 좀 있으면 돼. 좀 있어야 됩니다.
알았어.
좀 있으면 자동 문 열립니다. 그래서 살짝 내리면 됩니다.
응, 알았어. 떼어주겠지, 저 아저씨.
그거는 내 카메라도 안 카메라도 안 일단은 화장실 안 가도 되지?
안 가도 돼.
그러면 제가 전망대로 안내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장갑 주세요.
장갑 안 껴도 되는데.
자, 이거 조심하고.
우와, 아빠 저기 봐. 저기 위에, 저기 위에. 멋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와.
이쪽으로 사진 찍고, 여기 오세요.
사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아빠 진짜 멋있다, 여기. 그림 같아.
뒤에 사진 찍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리 비워주시고.
네. 보이?
한번 봐.
보이?
보이겠다.
보이?
응.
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이지?
희미하게 보임.
어?
희미하게.
가자. 이쪽 뒤에 한번 보자. 바다 조심하시고.
네.
아빠 요 오면은 요새 안 먹고 김밥 사가지고
저 먹는 데가 있는가 봐.
저 뒤에 저 바위 위에 올라가서 저서.
혼자서?
응.
혼자서 먹으면 안 돼. 저런 데가 위험해.
이리 식당 들렸다 갈래? 안 그러면 이거 갈래? 뒤에 왔을 때 추억에 이걸 뭐 남겨야 돼.
아니, 저 갔다 오고 나서 이따 식당 가면 되잖아.
아, 추우니까 먼저 저쪽.
아, 그래?
그럼 좀
알았어.
추우니까 몸통 나고 붙잡고.
와우, 예쁘다. 아빠, 이 하트 요거 한번 찍어보려고. 하트.
일단 한 보지 보면 그래 먹으면 예.
메뉴가, 일로, 아빠 일로 와봐. 여긴 메밀이 유명한가 봐.
아, 일단 돈가스 먹고.
응.
메밀 먹고 싶으면 메밀 먹고. 일단 돈가스 먹자, 두 개.
두 개?
응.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돈가스 한 개, 메밀 한 개 시켜서 같이 나눠 먹으면 되잖아.
그래든가.
응. 그러면 메밀을 따뜻한 거 시킬까? 차가운 거 시킬까?
니는?
따뜻한 게 안 나을란가?
응.
그러면은 따뜻한 메밀 돈가스 한 개.
응.
그래? 돈 줘.
얼마 주면 돼? 4만 원. 자, 일단은 4만 원. 현금 영수증 하고.
예, 23,000원 주면 돼.
4만 원 줄게.
23,000원 주면 돼. 1,000원짜리 있다, 이거. 쓸데없이 돈 쓸 필요 없어.
조금 달래. 그리고 오뎅 같은 거 먹어도 되는데.
지금 요 없거든. 요는 없거든.
공깃밥도 시게 되는 거 아이가?
아니, 돈가스에 밥 나올 거라, 아마.
네, 뭐 드릴까요?
돈가스 하나랑요, 온몸이 따뜻한 거죠?
네, 온메밀. 네.
네, 그거 주세요. 혹시 돈가스에 밥이 나오나요? 아, 네, 그렇게.
네, 나와요. 23,000원이에요.
네.
현금 영수증 하세요.
네, 네, 네.
네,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 아, 좋다.
엄마 같이 못 먹었어, 어떡해.
그런 거 신경 안 써.
신경 써야 되거든.
가서
우리 엄마거든.
우리는 대구 사니까 언제든지 올 수 있잖아.
근데 오히려 더 안 오게 되지 않나?
안 그래? 여기 걸어서 여기까지 왔다 가니까.
그래?
응. 아, 뭐 햇빛 난다 또.
햇빛 난.
햇빛 나면 안 되는데.
돈가스 기다리기.
네가 있어야 안 오지. 이래 들어오지. 언제 우리가 여더라고 그랬나.
맛있겠다.
응?
엄마, 맛있겠다.
그러니까 뭐 좀 먹어야 돼.
이게 점심, 이게 점심이지 뭐.
점심 말고 참. 아, 고속도로 여기서 근데 또 잘 나온다 하더라.
응. 이게 맛집으로 나오잖아, 맛집으로.
고속도로 1번 고속도로 있는 말에 그거는 유명하던데 맛집으로.
그래?
어, 유명하더라고. 음식이 그만큼 잘 나온다 이게라. 그래서 그 이름 난 있어. 칠곡 휴게소 같은 데 있잖아.
많을걸.
어, 맛집이 그 소문난 데 있다 하더라.
야채도 좀 줘야 돼.
어우마 너무 많다 이거.
양이 적게 나오지.
자, 맛있게 드세요.
이건 좀 괜찮아.
이러면은 냉. 진짜 잘했지?
응, 맛있다.
응.
응, 응,
인생을 즐기는 거라. 그것도 또 먹어봐.
응. 단무지를 이렇게 잘라주네.
일본 매너 진짜 적게 나온다.
응. 딱 1인분 먹을 만큼만.
너무 적게 나온다.
버릴 거 없지.
이게 매운 거 먹을 수 있나?
음. 매운 거 못 먹어.
먹지 말고.
매운 거 먹으면 속 아파요.
고추는 먹지 말고.
속 아파.
줄까?
응.
많은데.
응, 됐어. 이게 또 많아. 아빠 뭐
있어. 똑같이 뭔가 뭐 사람이 똑같은 입인데. 다 있는 거다. 그거, 한번 이제 오면은 자유시간을 가져야 되잖아.
좀 쉬어야 돼.
응.
사람이 길게 알거든.
그러니까.
그래야 또 힘이 나잖아. 챙겨줘야지. 초등학교는 달리기 해가지고 전교에서 1, 2등 했고, 중학교도 전도 1, 2등 했고, 고등학교도 그랬고, 해군에서도.
나도 옛날에 달리기 잘했는데.
그래, 해군 오니까 이제 안 되는 게 뭐냐면 SSU하고 UDT 때문에 안 되는데, 그래도 배를 타고 가면은 80일 나가면 60일은 휴가를 줘.
아, 응,
그냥 참가만 하시라고.
음,
이건 뭐 기록이 있으니까. 그래서 2시간, 2시간 반 뛰고, 그 사람들하고 같이.
헐.
근데 이제 막상 행사 체육대회 한 발톱 빠져가지고 못 나가 그냥 앉아 있는 거야.
못 나가잖아.
그래, 60일 휴가 받고, 그래, 배에 가니까 <laughs> 제주도 좋습니다. 그래봐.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발톱까지 빠질 정도로 그렇게 뛰었으면.
근데 발톱 빠지면은 발톱이 아프니까. 이건 집에 게 낫다.
그래, 엄마가 음식을 힘이 들어도 집에서 해줄라 하잖아.
밖에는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고.
아, 전부 다 자식들이 좋잖아 봐라. 부모님 모시고, 엄마 아빠 모시고 왔을 거는.
나는 아빠가 나를 데리고 왔는 건데.
응?
<laughs> 아이, 잘 먹었다. 아빠 덕분에 잘 먹었다.
뭐, 쉬러 가면
응, 나도 거기 올리려고.
진짜 유명하던데.
어, 유명해. TV에도 많이 나오잖아.
내가 전화할게.
아, 내가 하면 돼.
되겠나, 됐어.
어, 조심, 조심.
이거
예. 820m 팔공산 케이블.
조심하고, 도로 미끄러.
열어.
커피도 팔걸.
응, 오늘 안 먹어도 돼. 배불러.
바닥 미끄럽습니다.
네. 조심해. 조심해.
장갑죠?
어, 됐어, 됐어. 괜찮아. 아, 됐어, 됐어.
장갑죠.
괜찮아.
이거 안 해갖고.
이따가 내려갈 때 먹으면 되겠다. 조심해, 아빠. 넘어져, 얘. 조심, 조심.
조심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응?
신림봉. 어, 신림봉이네.
<laughs> 사진 찍어줄까?
<laughs> 어, 아빠 찍어줄게. 서봐봐.
옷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옷이다.
<laughs> 올라가자. 올라갈 거라.
방금 올라가야지, 빨리 안 써. 여기가 정상이네. 여기가 정상이다.
뒤에 이거 백팩도 맸다, 백팩. 이 사람 백팩도 맸네.
응.
동화사 여기 hen위치. 우리 여기까지 갈락했었거나.
와, 물이다, 물이.
나 하면서 오면 여기까지 간다. 이게 아직 그림이다, 그림.
응.
820m. 820m. 820m.
와, 멋있다, 여기.
멋있다.
근데 저 추락주의가 좀 별론데 그걸 가리뿌리, 추락주의를. 오케이. 하나, 둘, 웃으세요. 와, 근데 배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땡겨. 카메라 좀 땡겨도 돼. 저 뒤에 것 앞으로 땡겨도 돼. 이래만 볼게 봐봐. 저 여름 되면 여기 자리가 없어. 차. 자리가 없어. 아, 차. 이 등산길은 이 뒤로 해가지고 저리 가는 몇 군데 돼. 저 밑에 내려간 데가 많아.
맞아.
자, 내려가가지고 트레일러 타고 집에 갑시다, 그러면.
갑시다.
응.
아, 알았어, 아빠. 천천히 갔다 와. 나 요 밑에 있을게, 잠깐. 사랑 터널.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와, 멋있긴 진짜 멋있다. 아, 귀여워. <laughs> 누가 여기다 눈사람 만들어놨네. 가을 동화야? <laughs> 가을 동화. 와, 너무 귀엽다. 아이고, 이뻐라. 너무 이쁘다. 엄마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빠! 아! 저기 눈사람 있어! 눈사람! 아, 추워. 바람이 너무 세다. 진짜 멋있다.
그래, 한번 쭉 보고 또 언제 할지 모르잖아.
응.
더 조심.
아이, 더 미끄럽네 진짜.
더 조심, 더 조심, 더 조심. 신발에 눈이 있었어요. 줄 서야 돼.
아,
좋습니다.
무섭다.
좋습니다.
아, 무서워.
아, 좋습니다.
아빠! 아빠 무섭다.
뭐, 아빠, 뭐.
아빠 무섭다.
<laughs> 아빠 좋습니다.
무섭다. 너무 무섭다. 아빠 이쪽으로 무서워.
신기합니다.
아, 무서워.
아, 좋습니다.
아, 무서워.
자, 좋습니다.
하지마. 아빠 하지마.
<laughs>
하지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무섭단 말이야.
아, 멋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랄 건 뭐 있어요? 다 그런 거 쓰리는 거.
나는 겁이 많아가지고 안에서도 사진 한번 찍자.
찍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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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세요.
이제.
자, 찍습니다.
와.
자, 대구 동화사에서 케이블카 타고 우리 예쁜 공주님하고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저게 우측에 저게는
저 뭐야? 아까 영화관인가?
아니라, 저 소방차 엄마 봉사활동 하는데 그게 1년에 한 번씩 어린이들 노는데 처음 자는 거죠.
아, 응.
근데 또 그것도 있으면 좋은데 꽃사슴.
노루? 꽃사슴 있나?
근데 추워서 딴 데 갔겠지. 더 깊은 데 갔겠지. 안 보이네.
안 보이.
안 보이네요.
안 보이.
안 보이네요.
안 보이.
안 보이네.
밑에 등산하시는 아저씨들 계시네.
언제 그러니까 이게 운동이나 가니까
등산. 응, 맞아. 근데 위험하지 않으면 혼자 다니면 안 돼. 근데 아빠 위험해. 혼자.
밀감 먹을 시간도 없네.
아, 맞네. 밀감 먹어야 되는데 우리. 밀감 까줄까? 있는데.
밀감 먹을 시간이. 자, 갑니다.
밀감 까면 되지. 이렇게 쉽게.
한참 오네.
한참 가요. 아까는 처음 타가지고 좀 생소해가지고 그런 거고.
4번.
내가 겁이 많아가지고. 아까 진짜 사진 같더래. 전경이 맞죠?
하나 읽자.
액자처럼 돼 있다. 그런 거 액자 만들라 해도 못 만든다. 그런.
그렇지. 있을 수 없지. 이것도 이제 쓰리다.
어이구, 우와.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
이게 너무 이 승차감이 너무 날것이니까 그게 조금 무서워. 너무 다 느껴지니까.
알겠어. 이게 이제 좋은 추억이지 뭐. 아, 재밌네.
<laughs>
줄도 좋네.
줄 엄청 튼튼하게 보이는데?
예, 튼튼하게 보이네. 아이고, 뭐.
다 왔다.
또 갔다 왔습니다.
다 왔다.
아우, 고르던 말, 고드름.
<laughs> 승차감이 격하네.
내리는데 신기하지. 나가 타는
<laughs> 내릴 때 사람 없네.
사람 나왔네.
이제 많이 오네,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네.
이제 오네.
우리 올 때도 별로 없었는데.
조심하고.
살 거 없을까? 해바라기가 돈 들어오잖아. 재물을 부르는 해바라기. 해바라기가 원래 집에서는 돈 들어.
비싸다.
비싸지.
가자.
이거 이쁘지, 아빠?
에? 비싸다. 선물.
다이소 가면 5,000원인데.
사람 많이 왔다.
마연다잉.
아, 에?
토깽이. 요거 토깽이.
그래, 사장님 축하하지, 저 주차하신 아저씨가. 아니, 아니, 호텔에 들어.
이제 차가 많이 들어오네, 이쪽으로. 아이고, 아빠, 아빠, 조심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나게 아니라.
내가 안 잡았으면 어떡할 뻔.
<laughs> 안 넘었어.
넘어지거든.
호텔에.
꽉 잡아서 천만다행이지.
차.
스카이라인, 케이블카, 폭포, 십이지장생, 토끼, 돼지.
보고 싶다. 아, 또 조형물 많다, 맞지?
이거, 그거 띠라, 띠. 헐, 이 비녀 봐, 비녀. 동화사. 오랜만이다, 진짜 팔공산도. 여기 보세요, 아빠. <laughs>
여기 가면은 만 위에 게.
응, 맞아.
아, 희한하다.
쟁이는 된다, 그게.
그래, 쓰면 된다니까.
쑥 둘러 빠지네.
응. 오늘의 음식. 나물, 도토리묵, 그리고 내가 먹고 싶었던 쪼기, 삼겹살, 청국장,
많다. 사람 많으면 좋은 사람 많다.
불고기,
돈도 있는데도
전도 있고.
술도 가야 된다.
이거는 집에서 키운 쌍추로 만든 거랑, 내가 좋아하는 탕국.
접시 가야지, 접시에. 그냥 먹으면 안 되나? 안 되지.
음식을 이마에 했어요, 음식을. 와, 진짜 맛있겠다. 찌짐이랑 2kg 찌고 갈 듯? 맛있게 먹겠습니다. 걷기 오늘부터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